2025년 9월 29일 월요일 하경묵상입니다. 사도행전 25장 10절 바울이 이르되 내가 가이사의 재판 자리 앞에 섰으니 마땅히 거기서 신문을 받을 것이야. 당신도 잘 아시는 바와 같이 내가 유대인들에게 불의를 행한 일이 없나이다. 바울은 새로운 총독 페스도가 유대인의 환심을 사기 위해 예루살렘 재판을 제안했을 때 자신의 무죄와 로마 시민권을 근거로 황제에게 상소하여 안전하고 공식적인 방법으로 로마 선교의 기회를 확보하는 담대한 믿음의 결단을 보여주었습니다. 복음 때문에 부당한 상황에 놓일 때 현실적인 권리를 지혜롭게 사용하면서도 결국에는 하나님의 큰 계획을 이루는 방향으로 담대하게 결정하는 용기가 필요합니다. 주님, 제 인생의 재판장이시니 아무리 복잡한 서류 전형 앞에서도 로마 시민권으로 당당하게 가이사에게 상소 그를 외치는 간 큰 믿음을 주시옵소서. 아멘.